일 절서부터 삼십삼 절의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좀 길지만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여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옵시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기시고 나무 아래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쌀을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반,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이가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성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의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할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 가운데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끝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의인 오십, 오십 의인 중에 오 명이 부족하면 그 오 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을 멸하시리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사십오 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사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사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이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이십 명으로 말미암아 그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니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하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예, 그 아브라함이 장막 문 앞에서 앉아 있는데 앞에 세 명이 서 있는 걸 봤어요. 자, 이 세 명은 누구냐? 자, 한 명은 전통적으로 하나님께서 성육신에서 나타나신 것을 보고 나머지 두 명은 천사라고 봅니다. 오늘 본문에서 쭉 읽어보면 이 세 명 중에 한 명이 여호와라고 계속 호칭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신 거예요. 자, 그들을 아브라함이 보고 극진히 대접하지요. 아, 그들을 그 막 반강제적으로 자기 장막으로 모셔오고 나무 그늘에 그들을 모셔와서 아, 음식을 만드는데요. 그 고운 가루로 그 세 스아의 가루로 떡을 만들었다고 그랬는데, 그래서 한 스아가 십이 리터입니다. 그러니까 세 스아니까 삼십육 리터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떡을 만든 거예요. 예. 여러분, 세 사람이서 삼십육 리터의 떡을 어떻게 먹습니까? 예. 그리고 송아지를 잡았죠. 그리고 엉킨 젖을, 그 염소 젖을 짜다가 그것을 아, 그 대접을 했습니다. 아주 극진히 대접했습니다. 여기 보면 막 그 아브라함이 한 부족의 왕이라고 그랬죠. 이 왕 같은 사람이 막 달려가서 막 그 모든 걸 준비하고, 오늘 본문에 봤더니 그들이 식사할 때 이 아브라함은 옆에서 서서 시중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완전 종의 모습으로 극진히 섬겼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도 이렇게 손님을 잘 대접해야 돼요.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이 절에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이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탈무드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은 천사를 맞이하는 것보다 더 큰 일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중동 지역에 베두인족이라고 있거든요. 저도 성지순례 가서 그 베두인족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들은 이렇게 지나가는 손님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영접해서 극진히 대접해요. 지금도 그들은 삼 일 동안은 최고로 좋은 음식을 대접하고 최고로 좋은 잠자리를 대접해요. 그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 사막 기후니까 전통적으로 그 사막 기후에 있는 사람들에게 물과 양식을 주지 않으면 그 사람들은 죽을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믿는 거예요. 그렇게 잘 대접을 하면 나도 필요할 때 사람들에게 대접받을 수 있다고 믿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이 어려운 사람, 그 음식이 필요하고 물이 필요한 사람들을 잘 대접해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 말씀하셨죠. 너희들이 가난하고 소외된 자를 대접하는 것이 곧 나를 대접하는 것이다. 여러분과 제가 어려운 사람을 대접하면 바로 예수님을 대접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상급을 절대로 잊지 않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게 잘 대접을 하니까 그 세 명 중에 한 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까지는 늘 내가 아들을 주겠다, 자손을 주겠다 했는데 기간을, 시간을 명확히 말한 적은 없으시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내년 이맘때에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분명하게 이제 시간을 정하신 거죠. 그런데 사라가 장막 뒤에서 이 말을 듣고 피식 웃었어요. 왜냐하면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지금 사라의 나이가 팔십구 세예요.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고요. 그리고 오늘 성경에서 분명히 말하죠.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더라. 이 말은 뭐예요? 아이를 임신할 수 없는 상태의 몸이라는 거죠. 그런데 아들을 낳을 것이다 하니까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네. 내가 경수가 끊긴 지가 언젠데 내가 무슨 아들을 낳아 하고 막 사라가 속으로 피식 웃은 거예요. 또 하나님은 또 참 좀 짓궂으시죠. 뭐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왜 웃느냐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또 사라가 아, 안 웃었다고 그러니까 또 하나님은 넘어갈 수도 있었는데 아니다, 너 웃었다 그러시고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걸 믿어요. 여호와께서 능치 못하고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믿어요. 예, 말은 그렇게 해요. 믿는다고. 근데 실제로 그 예수, 하나님의 전지전능한 능력이 나에게 임한다고는 안 믿어요. 예. 그냥 막연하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뭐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말은 하지만 그 하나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라는 것은 잘 못 믿어요. 예. 그 삼, 지금 오늘 주님께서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라고 물어보신 것은 정말 뭘 몰라서 물어보신 게 아니라 그에게 그 믿음의 도전을 하신 거예요. 예. 네가 왜 나를 바라보지 않고 너를 바라보느냐 이거예요. 사라는 자기 늙은 몸을 바라봤어요. 인간의 상식적으로는 이 경수가 끊어진 나에게 아이가 생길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인간의 상태, 자기의 환경을 바라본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라는 말씀을 통해서 너를 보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라 이거예요. 너 자신만 생각하면 실망밖에 없지만 주님을 바라보면 거기에 소망이 있고 믿음이 있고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사로가 죽었을 때 마르다에게 돌을 옮겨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마르다는 자기를 바라봐요. 그리고 인간의 상식을 의지해요. 환경을 생각해요. 아이고, 죽은 지 나흘이 지냈습니다. 썩어가지고 이제 막 썩는 냄새가 나는데 왜 돌을 옮겨놓으라고 하십니까? 예. 주님을 안 바라보고 무덤을 바라본 거예요. 썩은 그 오빠의 몸을 바라본 거예요. 자기, 자기를 바라본 거예요. 그녀가 살아계신 하나님, 천재이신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바라봤다면 그는 분명히 즉각적으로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기적을 봤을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거친 파도 위를 걸어오는 것을 베드로가 보고 처음엔 놀라서 막 기절초풍을 했지만 그가 어떤 마음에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예수님 나도 좀 응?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이런 요청을 했어요. 좀 엉뚱한 요청을 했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그래 그럼 너도 이리로 오너라 하니까 베드로가 용기를 내서 진짜 물 위를 걸었어요. 예. 그런데 몇 발자국 걷다가 예수님을 바라보던 시선에서 시선을 돌려가지고 거친 파도를 바라봤어요. 그랬더니 겁이 덜컥 나가지고 그 믿음이 사라져가지고 물속에 빠져들어가는 것을 예수님께서 다시 믿음이 없는 자요 하면서 건져주시죠. 여러분, 우리가 문제를 바라보면 거기에 빠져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인간적인 환경, 내 인간의 한계를 바라보면 우리는 절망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 두려움을, 그 모든 환경을, 그 고난을 딛고 오시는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소망이 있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고난을 딛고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눈과 마음이 주님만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때 세상의 걱정, 근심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고 하신 것은 너 자신이나 너의 주변 환경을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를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 사십 년 만에 가나안, 아니, 이 년 만에 가나안 땅에 왔어요.
이 년 만에 와가지고 그 열두 명의 정탐꾼을 그 보내니까 그 열 명이 와가지고 아주 악담을 하는 거예요. 그 이 땅은 정말 저주의 땅이고 사람을 삼키는 땅이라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아낙 자손들이 있는데 얼마나 신장이 크고 거대한지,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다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를 바라본 거예요. 메뚜기 같은 나라를 바라본 거예요. 그리고 그 거대하고 무서운 거인 같은 사람을 보고 두려움에 빠져서 이런 악담을 한 거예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을 바라봤죠. 하나님의 눈으로 그들을 보니까 그들이 아무리 신체가 거대하고 막 거인족이라 할지라도 그들 눈에는 밥으로 보인 거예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밥이다. 그냥 우리가 쉽게 먹으면 된다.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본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는 여호수아 갈렙처럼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우리 문제를 바라봐야 돼요. 그러면 그것이 거대한 게 아니라 아무리 무섭고 거대한 문제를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밥으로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결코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우리 주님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승리하는 거예요. 예. 이 말씀은 왜 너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지 않느냐는 그런 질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려고 하면 안 돼요. 예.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주님을 영접했어요. 예. 그 전에 그 부자는 주님께서 내 모든 가, 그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쫓으라는 그 말에 심히 두려워하고 그 말씀을 거역했죠. 그는 그 물질에 아주 사로잡혀 있었던 거예요. 그는 엄청난 부자였기 때문에 그 많은 부, 부유한 것을 내려놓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삭개오도 엄청 부자였거든요. 근데 삭개오는 주님을 영접했어요. 자기 집으로 영접했어요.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 재산을 팔라는 말을 하지도 않았는데 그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니까 자기 스스로 결단을 했죠. 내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내가 누구에게나 토색하는 거나 사기친 거 있으면 네 배를 갚겠나이다. 이 둘의 차이는 뭐예요? 부자는, 그 부자 청년은 자기 스스로 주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했어요. 자기 스스로 뭔가 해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 세상적인 욕심과 그 엄청난 그, 그 부유한 이 많은 돈, 이 좋은 고래등 같은 집을 내가 어떻게 포기해? 이렇게 생각하고 거역한 거예요. 그러나 삭개오는 주님을 바라봤어요. 자기 재산을 바라보지 않았어요. 그리고 주님을 영접했어요. 그러자 그는 이 세상에 그 많은 돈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인 거예요. 내가 불의하게 모은 이 재산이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리고 내가 사람들에게 고통을 준 것이 너무너무 마음속에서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그걸 네 배나 갚겠다고 얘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어떤 문제든 간에 그 문제를 우리가 품고 있으면 안 돼요. 우리 주님께 올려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자, 이렇게 두 천사가 이제 소돔으로 가니까 아, 그 아브라함이 이제 마중하러 나갔는데 주님은 계속 남아 계신 거예요. 왜 남아 계세요? 예, 아브라함에게 지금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건지, 내가 소돔 고모라를 심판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겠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정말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주님과 정말 긴밀한 친밀한 사귐의 영성이 있었던 거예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을 보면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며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세와 같이 친구처럼 대화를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시내산에서 자마치 팔십 일 동안 온갖 이야기를 나눠주신 거죠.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아마 시청각으로 천지 창조의 그것을 보여주고 말씀해 주셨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모세가 창세기를 쓸 거 아니에요. 그가 소설을 쓴 게 아니에요. 그 팔십 일 동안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천지 창조의 이야기를 그가 보고 듣고 그리고 그것을 기억해서 써내려간 거예요. 예. 여러분, 이 지금 아브라함의 이야기, 이 모든 대사를 이걸 모세가 쓴 거거든요. 이걸 모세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팔십 일 동안 그 아브라함과 있었던 이야기를 그 뭐 우리 요즘 동영상 보여준 것처럼 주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그 현장을. 그러니까 모세가 그걸 보고 하나님 앞에 그 아주 세밀한 음성까지 듣고 그 세밀한 장면까지 보고 내려와서 서기관들에게 그 이야기를 말로 했겠죠. 그러면 이제 서기관들이 그 이야기를 적어서 모세 오경을 쓴 겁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한 영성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예. 아브라함은 그 먼저 섬김의 영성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니까 하나님과 친밀해져서 하나님은 아무것도 숨기지 않겠다고 오늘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 심판에 관해서 아브라함에게 아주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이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너무 커가지고 그 부르짖음이 너무 크다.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고 내려왔다. 그리고 그 부르짖음대로 정말 이들이 얼마나 악한지를 내가 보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누가 부르짖었을까요? 네. 아마 소돔과 고모라에서 행하는 그 악한 일로 인하여 학대받고 그 무시당하고 그 고난받는 그, 그 가난과 배고픔 속에서 그 사람들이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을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신 거예요.
에스겔서 십육 장 사십구 절로 오십 절에 보면 내 아우 소돔의 죄악이 이러하니 그와 그의 딸들에게 교만함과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 태평함이 있으며 또 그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풍족한데. 네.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를 돌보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그 고아와 과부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다는 거예요. 거만하여 가증한 일을 내 앞에 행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보고 곧 그들을 없이 하였느니라. 여러분, 그들의 그 부르짖음이 있었고 그들의 그 행하는 가증한 악, 그 죄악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은 거예요. 이들이 이런 악을 행하고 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그런 고난받는 자, 학대받는 자, 고통당하는 자의 부르짖음을 듣고 계세요. 그리고 그런 자를 학대하고 돌보지 않고 무시하는 그 풍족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주님은 심판으로 오늘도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 세상을 다 불로 심판하시는 거예요. 자, 소돔과 고모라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하니까 그 자기를 마음 아프게 하고 욕심부리고 떠나갔던 롯이 생각나는 거예요. 롯이 소돔성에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를 배반하고 자기 마음을 아프게 하고 떠나간 롯이지만 아브라함은 롯이 생각난 거예요. 어, 롯도 멸망당하면 어떡하지? 심판당하면 어떡하지? 롯을 살려야겠어요. 근데 대놓고 롯을 살려달라고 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얼른 생각해 보니까 그래도 아무리 제약된 도시라 할지라도 의인이 오십 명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이 오십 명의 의인이 있는데 이들도 같이 멸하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건 부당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들이 제약이 아무리 많아도 이 오십 명의 의인을 보셔서 그들을 좀 용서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니까 롯을 지금 살리려고 아브라함이 중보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린 이와 같이 중보의 영성을 가지고 주 앞에 간절히 사람들을 위해서, 죽어가는 사람을 위해서, 심판당할 사람을 위해서 우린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내 기도를 응답하며 그 성읍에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내가 그 모든 사람들의 죄를 다 용서해 주마. 근데 갑자기 아브라함이 불안한 거예요. 아, 만약에 오십 명이 안 되면 어떡하지? 그래서 혹시 사십오 명만 있어도 하나님 용서해 주겠냐고. 아, 하나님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또 여전히 불안한 거예요. 그거 악하고 흉측하다고 그러는데 사십 명이 안 되면 어떡하지? 그래서 사십 명에서 삼십 명으로, 열 명으로 아브라함이 줄여서 기도를 하니까 아브라함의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생각했던 거예요. 야, 그 롯이 있고 내 조카가 있고, 어? 롯의 처가 있고 딸들이 있고 그리고 종들이 있으니까 최소한 그 가족 열 명은 되겠지. 그 열 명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겠지.
그들을 보서라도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지 않으시겠지 하고 최소한 열 명 있을 거라고 믿은 거예요. 근데 어때요? 열 명도 안 됐죠. 예, 열 명도 안 됐어요. 겨우 세 명 살아서 나왔죠. 롯과 그 다음에 그 두 딸만 살아서 나왔어요. 여러분, 에스겔서에 보면 예루살렘에 의인 한 명이 있다면 그 한 명 때문에 예루살렘을 멸하지 않겠다고 하셨는데 그 의인 한 명이 없어서 예루살렘이 멸망당합니다. 예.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빌론이 와서 예루살렘을 다 불살라버리고 그 주민들을 다 바빌론으로 끌고 가죠. 여러분, 우리 오늘날 여러분과 저도 이 아브라함처럼 간절히 하나님께 중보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 땅에 죽어가는 사람들을 불쌍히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탕정면에 사만 육천 명이 살고 있어요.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배방읍에는 구만 명이 살고 있어요. 우리 교회 바로 한, 한 십 킬로미터 이내, 오 킬로미터 이내 거의 이십만 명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산시에는 사십만 명이 있어요. 이 사십만 명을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에는 오천만 명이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저 북한에는 이천만 명이 있고, 그리고 세계에는 지금 팔십이억 명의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이들을 위해서 중보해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을 아직도 멸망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는 것은 바로 이 세상에 그래도 의인들이 있고 그 의인들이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할 때마다 그 시내산에 올라가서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죄를 용서해 준 것처럼 주님은 그 심판을 연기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의 사람들을 불쌍히 해달라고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간절히 간절히 중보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시고 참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오래 참지만 영원히 참는 분은 아니시죠. 사람들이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그 죄악을 버리지 않으면 결국 세상을 불로 요동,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불로 심판하신 것처럼 세상을 마지막 때 그 불로서 심판하실 거예요. 자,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 세례 사도 요한이 그 환상을 많이 보죠. 마지막 때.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하늘에서 커다란 우박이 내려오고 사람들은 막 온몸에 커다란 종기가 생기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사도 요한이 그 마지막 때 핵폭탄이 떨어지는 걸 본 것 같아요. 근데 옛날 사람들이 핵미사일이 막 하늘에서 내려오더라 이런 표현을 못하죠. 그러니까 큰 우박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엄청나게 큰 우박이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게 막 폭발되니까 해와들이 어두워졌다 그랬죠. 그 좀 핵, 그 진으로 말미암아 그 해와들이 막 어두워지고 그 방사능 누출에 의해서 사람들에게 피부암이 생긴 거를, 아, 옛날 사람들이 그 사도 요한이 이천 년 전에 그런 표현을 할 수가 없잖아요. 핵폭탄의 방사능에 의해서 노출된 사람들이 여기에 피부암이 생겼더라 이렇게 표현 못 하잖아요. 그냥 그 당시 표현을 한 거예요. 종기가 생겼더라. 종기가 생겼더라. 그리고 뭐 해와들이 무너지고 뭐 강물이 뭐 말라지고 이 모든 것이 핵폭탄에 의한 것을 그가 보고 그렇게 표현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마지막엔 불로 심판했다고 했죠. 그 핵이 폭발되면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열기예요. 엄청난 열기가 나서 모든 건물이 녹아지고 사람 피부가 다 녹아지고, 그 다음에 그 방사능이 어마어마하게 쏘여지고 그 핵, 그, 그 먼지가 쌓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성경학자들이 마지막 때는 이 핵폭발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심판이라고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러시아하고 그 미국이 그 핵 감축을 합의해서 많이 감축했지만 지금 그 러시아하고 미국과 전 세계에 갖고 있는 핵폭탄을 터뜨리면요, 지구를 자그마치 오십 번을 가루로 만들 수 있답니다. 오십 번을 지구를 완전히 파괴할 수 있는 정도의 핵무기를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한 명이라도 구원받게 해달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고 내가 너 때문에 의인된 너를 보고 내가 찾는다, 내가 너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는다 하는 그런 귀한 음성을 듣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섬김과 겸손의 영성을 소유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배고픈 자, 어려운 자를 우리가 달려가서 극진히 섬길 수 있도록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브라함에게 친밀한 영성을 주신 우리 하나님, 우리도 주님과 날마다 날마다 더 깊은 사귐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주의 귀한 음성을 듣고 우리가 주의 말씀대로 사람들을 위해서 간절히 중보하는 그런 중보 기도 사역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